아토피 피부염은 유전적 요인과 면역 반응 이상의 환경 요인이 겹쳐 발생하는 만성 염증성 피부질환입니다. 특히 실내 환경이 아토피 증상의 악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대표적인 유발 요인으로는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 애완동물의 털과 비듬, 꽃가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알레르겐들은 호흡기로 들어오거나 피부에 접촉하여 가려움증과 염증을 유발합니다. 첫 번째로 집먼지 진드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해충으로 아토피 피부염과 알레르기 비염의 가장 흔한 실내 원인 물질입니다. 특히 침구나 소파 등의 먼지 속에 서식하며 배설물과 사체가 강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습도가 높을수록 번식이 빠르며 오십 퍼센트 이상의 습도에서 활발하게 증식합니다. 두 번째, 실내 곰팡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환기가 부족하고 습한 환경에서 곰팡이가 쉽게 자랍니다. 곰팡이 포자 역시 알레르기와 아토피 악화 요인이죠. 장마철처럼 고온다습한 시기에는 곰팡이 증식이 빨라져 실내 공기 중 포자 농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과도한 건조와 온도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하거나 온도가 높아 땀이 많이 나는 환경도 아토피 피부에 좋지 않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보호막이 약화되어 가려움증이 심해지고 땀은 피부를 자극하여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쾌적한 온도와 습도 유지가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삼 도, 습도는 오십 퍼센트 내외로 유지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실제로 비오는 날씨가 계속되면 집안 곳곳에 곰팡이가 피거나 진드기 수가 늘어나 아토피 피부염이나 천식, 비염 환자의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실내 환경관리, 적절한 환기와 습도 조절, 청결 유지가 아토피 악화 방지의 핵심 과제입니다. 대우네오아미코 큐레어는 아토피 인증을 받았는데 아토피 인증 제품의 기준과 의미를 알아볼까요? 아토피 인증 제품이란 아토피 피부염 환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인증된 제품을 말합니다. 한국아토피협회 등 관련 기관에서 제품의 성분과 안전성을 심사하여 피부에 유해 요소가 없고 자극을 주지 않는지 검증한 후 인증 마크를 부여합니다. 이러한 인증 제도의 목적은 아토피 환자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제품 선택 기준을 제시하고 기업으로 하여금 더 안전한 제품을 개발하도록 유도하는 데 있습니다. 아토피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성분 안전성입니다. 제품에 사용된 모든 성분이 아토피 피부에 유해하지 않은지 검토합니다. 알레르기를 일으키거나 피부 장벽을 해칠 우려가 있는 화학물질, 향료, 색소 등이 들어있지 않아야 합니다. 피부 자극 테스트를 통과하여야 합니다. 완제품을 실제 피부에 적용한 임상시험에서 자극이나 트러블을 유발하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인체 적용 시험 등을 통해 아토피 환자 피부에도 적합한지 평가합니다. 생산 과정의 안전성입니다. 제품이 위생적이고 청결한 공정을 통해 제조되는지 검증합니다. 제조 과정에서 다른 유해물질로 오염되지 않도록 관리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생산된 제품의 품질이 일정하게 유지되는지, 변질이나 불량 없이 안전한지도 평가받습니다. 이러한 기준을 통과한 제품만이 아토피 안심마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습 로션이나 크림, 세탁세제, 침구류 및 의류, 공기청정기 등이 아토피 인증을 받아 시중에 판매되기도 합니다. 아토피 인증 마크가 붙은 제품은 최소한 위 기준을 충족했다는 의미이므로 소비자는 제품 선택 시 이 마크를 하나의 참고 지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인증이 없더라도 성분이 순하고 안전한 제품도 많기 때문에 성분표를 잘 살펴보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토피 인증을 받은 네오아미코 큐레어는 실내 공기질과 습도를 종합적으로 관리해주는 첨단 에어케어 솔루션입니다. 이 제품이 아토피에 좋다고 주목받는 이유는 아토피를 악화시키는 실내 환경 요소들을 근본적으로 개선해주기 때문입니다. 네오아미코 리빙케어의 핵심 기술은 세계 최초 특허받은 저온 제습 기술입니다. 일반 제습기는 뜨거운 건조한 바람을 내보내거나 에어컨을 강하게 가동해 습도를 낮추는데, 이 경우 실내 온도가 올라가거나 냉방이 과도해져 불쾌감이나 냉방병을 부를 수 있습니다. 반면 네오아미코 큐레오는 실내 온도보다 약 사 도 낮은 선선한 바람을 이용하여 방 안의 습기만 제거합니다. 덕분에 방안 온도를 크게 변화시키지 않으면서도 쾌적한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온의 바람을 쓰지 않으므로 방이 후끈해지지 않고 에어컨처럼 지나치게 차갑지도 않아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체온 조절에 민감한 아기나 노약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 또한 이 제품은 습도 관리뿐만 아니라 공기 살균 및 탈취 기능까지 통합했습니다. 내부에 유브이씨 살균 모듈이 있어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며 곰팡이, 포자, 세균, 바이러스 등을 제거합니다. 이는 아토피 피부염 환자뿐 아니라 호흡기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도 유용한 기능입니다. 더불어 네오아미코는 자체 개발한 광촉매 필터를 통해 실내에 흔한 포름알데히드 등의 유해 화학물질과 생활 악취까지 분해합니다. 새집증후군의 원인이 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나 음식 냄새, 담배 냄새 등을 제거하여 깨끗한 공기를 유지해 주므로 화학물질에 예민한 아토피 환자에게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정리하면 네오아미코 리빙케어는 정밀 습도 조절을 통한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 억제, 유브이 살균을 통한 공기 중 세균 바이러스 제거, 광촉매 필터 탈취를 통한 화학물질 및 악취 정화 등 세 가지 기능을 하나로 결합한 시스템입니다. 실제로 대한 천식알레르기 학회에서는 실내 상대 습도를 사십에서 오십오 퍼센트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곰팡이 및 진드기 억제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권고하고 있는데, 네오아미코는 자동 습도 센서로 이 범위를 정확히 맞춰줍니다.
게다가 작동 소음이 도서관 수준인 삼십일 데시벨 정도로 매우 조용해 수면 중에도 방해가 없고 한 달 전기료가 약 사천 원 이하로 들 만큼 저전력 고효율이라 경제적입니다. 네오아미코는 장마철에도 추운 겨울철에도 꽃가루가 날리는 봄철에도 사계절 공기위생과 습도 모두를 관리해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아토피 비염 환자나 아이 있는 가정에 특히 적합한 제품입니다. 알면 알수록 좋은 제품 네오아미코 CURAIR 소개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이상 daewooventa였습니다.